안녕하세요. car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와, 카바님 진짜 오늘 차는 대박이다 진짜.
네. 나 너무 갖고 싶어. <laughs> 저는 있잖아요. 나 지금까지 제가 찍었던 차들이 다 좋거든요. 좋기는. 근데 내가 제일 사고 싶은 차. 정말 정말 정말. 그리고 이거 진짜 풀옵션 차량이거든요. 완전 풀옵션. 이게 하이리무진도 추가 옵션이 있어요. 근데 다 들어갔더라고요, 이 차.
아, 그렇더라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진정한 패밀리카, 진정한 의전 차량, 진정한 연예인의 그 차. 나 연예인들이 왜 이걸 타는지 알았어.
아, 맞아, 맞아. 연예인들이 왜 타는지 알 것 같아.
난 진짜 오늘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진짜 진짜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제일 기대되는 게 뭔지 알아? 내가 뭐 하나 보여줄까요, 용피디님?
뭐? 뭐예요?
짜란!
뭐야? 뭐라고 쓴 거야? 전국 최저가. <laughs>
이거 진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고객님들 찾아보셔도 돼요. 비교해보셔도 됩니다. 이 차량 제가 오죽했으면 이걸 갖고 왔겠어요. <laughs> 적어가지고 내 가슴에 품에 고이 적셔가지고 빡 해서 하려 했는데 떨어져가지고 테이프를 안 갖고 왔어. 빡! 전국 최저가. 자, 이 차량 진짜 전국에 몇 대, 전국에 2kg수 2옵션 이 가격 없습니다, 고객님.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전국 최저가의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진짜 그림. 와, 이 차량 완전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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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게 소개해드린 차량입니다. 이거 키로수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 아직 등록증에 잉크도 안 말랐어요.
잉크는 마른 것 같던데.
안 말랐어.
아, 그래요?
네, 문대 봐. 말 좀 들어요. 내 말 좀.
네.
<laughs> 자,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카니발 4세대 가솔린 7인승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2023년 6월에 등록된 2023년식이고요. 보험 이력 없고 1인 신조의 용도 이력 없음, 무빵 무칠에 완전 무사고에 아주 깔끔한 그 차량. 이게 사실 그렇잖아요. 키로수가 아무리 짧아도 사고 이력 있으면 조금 그렇잖아.
그렇죠.
내 기분이.
맞지?
예, 근데 이 차량 보험 이력도 영원인 아주 무빵무칠에 바로 원하시던 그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상태요? 그림이에요. 아니, 이거 보잖아? 아이, 뭐야, 나 바로 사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진짜로. 야, 유리 상태선. 아, 근데 이거를 내가 상태를 설명하는 게 맞아, 지금?
근데 뭐 잔기수도 하나 없더라고요.
아, 잔기스가 뭐야. 문콕도 없고 뭐 붓터치도 없어, 이거는.
그러니까.
야, 자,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고객님들. 제가 항상 영상을 송출을 해드릴 때는 사전 이미 점검이 다 끝난 완성된 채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냥 뭐 저희가 대충 보고 뭐, 아, 이거 있어요, 뭐 저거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아요, 차량은.
그렇지.
자, 앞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진짜 정말 훌륭하고요. 본닛 상태도요. 사실 볼 것도 없지만, 야, 붓터치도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이 차량 앞쪽에 보시게 되면 야, 뭔가 카니발 4세대랑 같은 그릴인데 왜 달라 보이지?
그냥 더 멋있기도 하고.
그렇지 않아요?
네.
아, 진짜. 자, 앞쪽으로 큰 그릴 들어가고요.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LED 램프. 정에서 반짝반짝 시인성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저는 드라이브 와이즈는 사실 이 차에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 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장거리 운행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쵸. 그럴 때 가장 나의 피로도를 낮춰줄 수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라는 옵션은 사실 이 차에 저는 정말 적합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 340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완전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 이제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이야, 진짜 깔끔하다. 정말 말씀드릴 게 없어요.
반짝하다.
죄송해요. 네. 그리고 이 지금 휠 cladding 부분들도요. 이게 색깔이 조금 달랐으면 아, 좀 이랬을 텐데 이 휠 cladding 부분도 일체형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리고 휠도요. 이 차량 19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요. 타이어도 컨티넨탈 고급 타이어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휠도요. 야, 상태 완전 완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새거 90%입니다.
아, 진짜요? 우와.
네, 90%. 아니야, 한 80%에서 90%. 나 좀 박하니까.
네.
네, 80%에서 90% 정도 아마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하이리무진의 아이덴티티 같은 거죠. 하이 루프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커튼도 있어요, 여기 안쪽에 보면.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사이드 스텝 추가 옵션입니다. 네, 사이드 스텝 추가 옵션이고요. 그리고 앞도어, 야, 뒷도어, 야, 뒤에 휀다까지.
저도 아까 봤는데 문콕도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아, 진짜 아예 없어요. 아예. 그리고 뒤쪽 휠도 한번 볼게요. 뒤쪽 휠도요. 아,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와, 8, 90% 남아있는 상태네요.
기가 막히네.
아, 이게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깔끔한 상태예요. 그리고 자, 당연히 파워 슬라이딩 도어 이거는 카니발은 정말 이게 아이덴티티잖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하이리무진이라는 puddle lamp도 나와요. 네, puddle lamp도 나옵니다. 그래서 꼭 이 차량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꼭꼭 <laughs> 정말로 기대해 주셔서 좋고요. 자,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23년 하이리무진 후면부에 와 있습니다. 와, 진짜 이 차량 정말 후면부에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어요. 이건 정말 진심이에요.
아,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예쁘죠, 뒷절.
네.
그리고 사실 저는 차량은 후면부가 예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남들이 제 차를 제일 많이 보는 건 후면부예요, 사실은. 그렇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전 앞모습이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거는 의견, 제가 봤을 때 성향 차이인 것 같고, 자, 뒤쪽 상태 한번 볼게요. 후면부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라이트 부분도 일자로 쫙 들어오면은 진짜 뒤에서 보면 진짜 예뻐요.
맞아. 그거 이뻐요.
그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앞에 전면부의 헤드램프가 프로젝션 타입 LED 헤드램프예요. 이제 후면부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 있고요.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또 이 차량 하이리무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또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래쪽으로요.
에어댐.
네, 에어댐을 따로 설치. 원래 이게 다 블랙으로 들어가거든요.
아니, 어쩐지 차가 커 보이더라고.
그니까 그거를 꼭 영상에서 좀 가까이에서 한번 영피디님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후면부 모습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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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다는 거. 이 차량은 정말 정말 꼽을 게 없어요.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제가 봤을 때.
너무 완벽해서.
너무 완벽한 차량이라서. 네. 어?
예.
<laughs> 자, 이제는 저희 트렁크 공간 한번 볼 거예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당연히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트렁크 공간에도 리어 커튼 장착이 되어 있어요. 확실히 연예인들은 연예인들 차 같아. 또 이렇게 보면.
프라이버시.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거 패밀리카로 쓰기 너무 좋은 차량 아니에요?
맞아.
자, 이 차량 그리고 7인승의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2열 시트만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나 그냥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3열을 사용하실 때가 있잖아요, 패밀리카로.
그렇죠.
그러면 자, 이 차량 이렇게 격납을 해놓은 거예요. 이게 격납을 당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려. 자, 이렇게 하면
근데 지금 좀 어려워 보이는데 실장님이 못 하시는 거죠?
네. 안 타봐서 몰라, <laughs> 사실. <laughs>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3열 시트를 공간을 만들어 놓으시면 아래쪽으로 또 수납 공간이 생겨요.
오, 엄청 깊으네.
네, 아래쪽으로 이제 약간 수납 공간 형식으로 생기고 뒤쪽에 보시면 12V 시거잭 소화기 그리고 기본적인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포지션이 3열 시트 충분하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는 성인이 타시기도 충분해요.
네.
그거는 제가 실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진짜 7인승의 차량, 의전용 차량으로도 사용하기 좋고 패밀리카 제가 봤을 때 법인 대표님들이 욕심낼 만한 차인데 이 차량.
많이들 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예.
법인 대표님들이 많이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 차량 진짜 상태 너무 좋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휀다 상태고요. 야, 훌륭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휠도 보시게 되면 너무 깔끔해요. 하지만 모서리 부분에 약간 미세하게 주차 흠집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80%에서 90% 정도 남은 거의 새 타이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붓터치 살짝 들어가 있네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조수석 측면부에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앞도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퍼펙트.
아, 근데 외관 상태는 진짜 좋다.
외관 상태 진짜 훌륭해요. 사실 저희가 그 어떤 그 구독자분이 한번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뭐?
그렇게 대충 봐서 상태를 아냐 <laughs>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던데, 저희가 대충 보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영상 송출하기 전에 꼭 검차를 거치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뒤쪽이요. 뒤쪽 휠도요. 너무 깔끔합니다. 진짜 휠 상태 기가 막혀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80%에서 90% 정도 남아있는 아주 새 타이어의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해야겠죠. 자, 성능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0원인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와, 이 차량 근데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키로수가 진짜 메리트가 있는 이게 전국 최저가거든요, 사실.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키로수가 짧은데 보험 이력이 있으면 좀 약간 아쉬워.
그렇지.
약간 좀 찝찝하고.
그렇지.
근데 그런 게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부분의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당연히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그런 깔끔한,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제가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니까요. 저희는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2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와, 이 차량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하이리무진은. 근데 또 전동식이에요, 이게. 자, 이렇게 뒤로. 연예인들이 타는, 나 왜 타는지 알아, 이제. 이 차 타봐가지고. 이게 되게 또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런 사용 방법들이 있죠. 조작 방법들이 다 적혀 있습니다, 고객님들. 어려워하실 게 없고요. 다 전동 시트로 저장돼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영피디님 3열 시트 한번 비춰주실래요? 자, 3열 시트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저희가 2열 시트를 많이 당겨놓은 상태예요. 3열 시트 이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당겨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3열에. 그 충분한 공간 나오거든요. 저희가 다 탑승을 해봐도 3열에 이렇게 기본 시트 자세만 해놔도 2열을 3열에 충분히 성인들 탑승 가능하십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3열에 사용을 안 한다 그러면 이렇게 뒤로 하시고 릴렉션처럼 쭉 누워서 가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또 뭐냐면 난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다리 받침대, 종아리 받침대. 이렇게 누워 가시면 됩니다.
그거 편하죠.
그냥 2열에서 정말 누워 가시면 되고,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LED 등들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독서등이 벌써 총 4개예요. 독서등만 총 4개인 차량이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뺐다가 넣었다가.
아, 간편하네.
네, 간편합니다. 직관적이에요, 굉장히 차량이. 그리고 자, 이렇게 리모컨 있잖아요, 이 차량. 자, 보시게 되면 이 모으게 되게 많아요. 이게 엄청나게. 짜란. 자, 이렇게 모니터를 연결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미러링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 차량 되게 직관적이어서 싸제로 설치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이 차량 확실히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라서 엄청 직관적이에요. 그냥 스마트 기기 연결하실 수 있고요. DMB 설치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 넷플릭스 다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리모컨 하나로 껐다 켰다.
아.
네. 그리고 또 옆에 ambient light도 있어서 여기 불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켜보세요.
이렇게. 네, 여기 사이드도, 사이드 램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공조장치 다 있고 단독 공조 버튼 또 측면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많은 기능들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주름식 커튼도 달려 있고요. 문 쪽으로 보시게 되면 도어 쪽에 이제 ambient light뿐만 아니라 통풍 열선 시트, 2열 시트에서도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많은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도어 스카프도 LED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또 특별한 게 공기청정기. 네, 공기청정기.
음.
뒤에 달려 있습니다. USB 단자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요. 자, 이 차량 그리고 컵 홀더도 그냥 컵 홀더가 아닙니다. 냉온 컵 홀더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on. 자, 이건 냉.
오.
한 번 더 누르면 on.
와.
뜨거운 거. 그리고 끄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기호에 맞게 사용을 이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250V 인버터, 그리고 12V 시거제, 그리고 절대 이 on 상태에서는 손 같은 거 넣으시면 안 돼요. 뜨거워요. 그 정도로 뜨겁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차량 새 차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기능들 충분히 잘 이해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매뉴얼이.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용하실 때 편하시라고 이렇게 이런 것까지도 저희가 다 기본적으로 챙겨드리니까요. 자, 이 차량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저희는 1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1열에 탑승을 해 있고요. 자, 1열은 전체적인 상태가 기본적으로 투톤이에요. 베이지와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트 또한 구성이 베이지랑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저는 너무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게 이 스티어링 휠이 브라운이라는 거예요.
음.
뭔가 베이지였으면 이음도 좀 걱정될 것 같고 막 이럴 것 같은데 또 브라운 스티어링 휠로 돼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저는 너무 잘 만든 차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측면부에는요, 기본적인 안전한 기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앞쪽에서도 파워 슬라이딩 도어를 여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들 다 있고요. 기본적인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네 윈도우 모두 full auto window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요, 너무 깔끔해요. 깔끔하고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이용하실 수 있고 왼쪽으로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전체적으로 디지털 계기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 실키로수 7008, 하이리무진 전국에서 지금 2km수 없어요.
그러네.
이거 한 대예요. 저희도 비교 안 해봤겠습니까? 제가 거짓말 아니에요.
와, 진짜 짧다.
진짜 신차급의 차량입니다. 근데 감가가 1600이에요.
와.
그래서 금액까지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전 차주 입장에서 진짜 짜증 나겠다.
짜증나지. 엄청 짜증나죠. 아니 7000km 타고 1600 깎아놨는데
아, 신경질 나.
왜 신경을 하는데요?
전 차주 입장에서.
아, 입장에선 그렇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 기본적인 이제 내비게이션 정품이라 기본적인 기능들, 많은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뭘요?
저희가 신차급 차량들을 많이 찍잖아요. 근데 이 블랙박스가 왜 안 달렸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자, 요새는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블랙박스 기능을 하는 기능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블랙박스를 요새는 안 다는 추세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으로 빌트인 캠 옵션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빌트인 캠. 이렇게 기본적인 주행용 상시, 이벤트 상시 다 들어가 있어요. 요새는 이렇게 다 잘 나옵니다, 고객님들.
맞아요.
굳이 블랙박스를 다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 빌트인 캠, 그리고 하이패스, 기아 커넥트, SOS 기본적인 기능들 하이패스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또한 around view 카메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본적으로 아래쪽에 이제 터치형과 물리형 버튼이 같이 공존하는 차량입니다. 버튼 하나 까짐없고 이것도 언박싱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언박싱 하세요. 다 언박싱 하시면 돼요. 네, 아직 뜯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단자 3구 있고요. 무선 충전 기능까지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식의 기어 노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주차까지, 그리고 핸들 열선, 통풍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장착되어 있고요. around 카메라, 주차 센서, 핸들 열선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1열도 네, 냉온 컵홀더.
냉온 컵홀더.
아, 냉온 컵홀더. 그래, 난 이거 너무 좋다. 근데 난 내 차 이런 차 나도 타고 싶어. 진짜. 그리고 안쪽에 넉넉한 수납 공간 있고요. 그리고 요새 또 이 기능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뭐요?
원격 주차.
그거 찾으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네. 꽤 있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상담해보면 이 원격 주차 기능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새는 아무래도 주차 공간이 좁은 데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문콕 때문에 걱정하시잖아요. 이렇게 원격 주차 기능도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의 차량이다. 그리고 키도 2개 <laughs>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컨디션 너무 좋고요. 위쪽에 헤드 부분도 오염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와, 저는 진짜 이 차는 좀 욕심내볼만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키로수에 비해 감가가 너무 많이 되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가장 궁금해하시는 전국 최저가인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2023년 등록에 2023년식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실키로수가 7,000km.
진짜 짧다.
와, 너무 짧죠?
근데 보통 카니발은 주행거리 다 많은데.
근데 엄청 많죠, 알죠? 그래서 저희가 다 이제 저희도 사실 매입을 하거나 이럴 때 다 찾아보거든요.
네.
근데 이 키로수 없어요, 지금 현 상황에서는. 이 촬영 시점을 기점으로는 이렇게 키로수 짧은 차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국 최저가예요. 추가 옵션 338만 원, 약 340만 원 들어가 있는 풀옵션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신차 출고가 대비 감가가 1,600만 원, 7,000km인데.
와.
와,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자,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비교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 당연히 보험 이력 없고 1인 신조에 무빵 무칠, 바로 그 차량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정말 뭐 제가 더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컨디션 완벽한 차량이고 보시면 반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금액 공개해봐야겠죠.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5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차 출고가가 이게 6,700이 넘어가요.
와, 진짜 비싼 차야 이거.
진짜 감가 진짜 비싸요. 진짜 너무 비싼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키로수면 아, 나도 진짜 한번 욕심내볼만 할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 아, 그만큼 전국에서 정말 최저가로 준비된 풀옵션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었고요.
왜냐면 지금 하이리무진 아닌 4세대들도 너무 비싸.
네, 진짜 비싸요. 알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희가 한 대 찍었던 차량 있었잖아요, 예전에.
네.
그 차량이 저렴한 거였어요. 와, 너무 비싸요, 요새.
맞아.
아, 그래서 이 차량 저희가 정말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하이리무 카니발 찾으시는 분들도 한번 보실만 할 것 같아요, 이 차량은. 그래서 저희가 자신 있게, 정말 너무 자신 있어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말 자신 있게 보여드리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탁송거래도 하고 있고요. 법인 리스 그리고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도 최고가로 매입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그런 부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날씨가 정말 정말 많이 풀렸어요. 진짜 이런 차량 구매해서 빨리 놀러 가고 싶어요. 나 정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영피디님한테 이 차 타고 놀러 가고 싶어요. 그 정도의 차량이다. 정말 저도 욕심나는 바로 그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진짜 탁송거래도 받아보실 만한 그런 컨디션이니까 그런 부분도 고려하셔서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요. 날씨 풀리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그래도 건강 유의하시고 모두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차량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